이십 대 초반에 새하얀 금발의 소피 마르소를 닮은 미녀와 밤늦게 돌아다닐 때마다 사람들이 저를 금발 백인 장으로 보는 것 같았던 시선들을 떠올리면서 블랙 드레스를 입을지 레드 드레스를 입을지 수줍게 물어보던 그 여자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오늘도 제가 실제 겪었던 일의 과정을 공유해봅니다. 한국 여자고 외국 여자고 다양한 경험을 갖추기 위해 각 나라 여자들을 꽤나 많이 만나본 나는 그 중에서도 한국 여자를 가장 선호한다. 신토불이라는 말이 개인적으로 이성관계에도 적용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기도 하다. 특히나 내가 익숙하지 않은 언어를 사용하는 외국인을 만날 때면 편안한 대화가 오가지 않으니 답답함을 느낀다. 아울러 여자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만나오며 느낀 것이 남자가 제대로 된 이성관계 실력이 있으면 국내 남녀 갈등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지 않고 한국 여자들 중에서도 꽤 괜찮은 애들을 잘 걸러서 만날 수 있기도 하고, 만약 이상한 한국 여자를 만나도 최대한 잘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 문화와 언어에 익숙한 분들이면 몰라도 그렇지 않다면 굳이 외국 여자를 그리 추천하지 않으며 나 또한 외국 여자보다는 한국 여자를 선호한다. 다만 그날만큼은 달랐다. 그냥 나는 본능적으로 첫눈에 그녀에게 매료되어 버렸다. 코칭이 끝나고 퇴근하고 있는데 역대급으로 굉장한 미모의 새하얀 금발 외국 여성이 내 앞을 지나가고 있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인가 했더니 소피 마르소의 리즈 시절을 닮은 것이었다. 소피 마르소는 역사상 세계 최고 미녀라 불리는 레전드 여배우라고 보면 된다. 너무 닮아서 소피 마르소의 딸 혹은 손녀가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 나는 지금부터 소피 마르소를 닮은 그녀를 소피라고 부르겠다. 그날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일 초라도 빨리 따뜻한 실내로 들어가고 싶었지만 얼굴이 너무 작고 상하체 비율이 완벽한 그냥 완전 연예인이네 할 정도의 외국 여성이 눈앞에 지나가니 나는 어느새 그녀에게 말을 걸고 있었다. 소피에게 처음 다가가면서 내가 말했다. 실례합니다. 그러자 소피가 못 알아듣는 표정을 짓는다. 나는 마음속으로 아참 외국인이지 생각하며 Excuse me 라고 한다. 그러자 소피가 대답을 하고 그 이후에 블라 블라 대화가 이어진다. 그렇게 어프로치 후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며 카톡 아이디를 받았다. 이후 이런저런 카톡을 주고받으며 분위기를 좋게 만들었다. 분위기가 오늘 만나자면 만날 느낌이었다. 재밌는 사실은 그날 나는 이미 다른 한국 여자랑 만나기로 했어서 한국 여자를 한두 시간 정도 만난 후에 소피를 만나거나 소피를 다음에 만나야겠다고 생각을 하며 연락을 주고받았다. 이후 한국 여자를 만나서 데이트를 하면서 여유가 생기면 소피와 카톡을 나누기도 하고 한국 여자와 데이트를 끝낸 후에도 소피와 카톡을 나눴는데 소피는 자신이 종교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 추가로 카톡을 나눈 후 전화를 걸어서 통화를 하면서 좀 더 대화를 나누고 데이트 이야기를 꺼냈다. 사실 요즘 내가 너무 바쁘다. 코칭을 비롯한 업무가 많아서 늦게까지 일을 해야 해서 소피에게 다음날 매우 늦게 만나자고 제안을 했는데 소피가 오케이를 했다.
구독자분들 중에 본인은 근무 시간이 특이해서 여자를 만나는데 제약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그러한 부분이 이성관계에서 일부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지만 자신의 근무 스케줄 중 쉬는 날에 어프로치를 하는 등 성실히 꾸준히 노력하면 여러분과 잘 맞는 여자를 찾을 수 있고, 이에 더해서 씨에스 실력자가 되면 여자가 넘쳐 흘러서 나와 시간이 맞는 여자가 여럿 나타나거나 시간이 안 되는 여자도 나에게 어떻게든 맞추는 경우가 많이 생긴다. 앞서 한국 여자와 소피가 내 스케줄에 맞춰준 것처럼 말이다. 아무튼 새하얀 외국 금발녀 소피와 만나기로 한 당일 바쁘게 일을 하며 짬이 나면 카톡을 주고받았는데 데이트하기 세네 시간 전부터 본인 옷을 고민하는 그녀의 카톡이 왔다. 너무 귀여웠다. 이후 약속 시간이 되었고 소피를 만났다. 나한테 골라달라고 한 블랙 원피스에 섹시한 스타킹을 신고 온 그녀. 타임머신을 타고 소피 마르소의 리즈 시절과 데이트하는 느낌을 받았다. 나는 그녀와 같이 커피와 음료를 마시며 대화가 안 통하는 부분은 번역기를 돌려가며 대화를 나눴다. 외국 여자를 많이 안 만나본 분들을 위해 팁을 드리자면 번역기 사용을 많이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보다 프라이빗한 공간을 권장한다. 아울러 요즘 핸드폰은 번역기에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손으로 타자치는 것뿐만 아니라 입으로 말을 해서라도 입력할 수도 있으니 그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다. 마치 내 말을 통역해주는 통역사가 있는 것처럼 말이다. 그녀는 나와 데이트를 하면서 되게 재밌다고 자주 웃었고 나도 데이트가 즐거웠다. 그러다 나는 다시 종교와 관련된 이야기를 꺼냈다. 가끔 굉장히 보수적인 종교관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을 겪었어서 그녀가 가지고 있는 종교가 나와의 이성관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에 대해 체크해보기 위함이었다. 꽤나 보수적인 그녀는 종교 영향이 있어서 남자 경험이 거의 없다고 말하면서도 그렇다고 종교적으로 전혀 남자를 만나면 안 되는 정도는 아니라고 했다. 즉 양면성을 보였다. 그래서 종교 이야기 이후로 내가 가벼운 스킨십 노크를 했는데 그녀가 잘 받아줬고 좋아했다. 이후 소피는 나에게 역으로 스킨십을 하면서도 자기 종교 이야기를 다시 꺼내기도 하고 다시 내가 좋다며 나에게 몸을 기대면서 왔다 갔다 했다. 이에 나는 적절히 분위기를 리드하면서 그녀의 마음을 점점 더 얻어냈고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숙소로 이동하자고 제안을 하면서 우리는 숙소로 이동을 하게 되었다. 이후 숙소 안에서의 과정은 자세히 말하지 않고 생략하겠지만 스스로 꽤나 감탄했던 잊지 못할 굉장히 <laughs> 재밌었던 영화같이 펼쳐진 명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다. 소피가 이야기했다. 오빠, 나는 오빠가 너무 좋아요. 하지만 종교가 있어서. 그런데 저도 꼭 순수해야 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그러자 내가 답을 했다. 네가 믿는 신께서도 나 같은 남자라면 이해해 주실 거야. 그러자 소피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내면서 So funny! 그래 맞아. 오빠라면 내가 믿는 신께서도 허락해 주실 거예요. 오빠는 정말 <laughs> 대단한 사람 같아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생각을 했어요? 라고 말했다. 그런 대화를 오가며 그녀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나는 그녀의 종교를 배려해서 최대한 자제했다. 오히려 내가 먼저 그녀를 밀어내기도 했다.
그냥 그날은 그러고 싶었다. 돌아보면 번역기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어색함도 있었지만 꽤나 원활하게 소통이 오갔던 것 같다. 좋은 시간이 끝나고 배가 고팠는지 소피가 말했다. 오빠, 지금 너무 늦어서 식당이 없겠죠? 내가 답했다. 몇 곳이 있긴 한데 카톡으로 세 개 정도 보내줄 테니까 골라봐. 총 세 곳을 공유했는데 그녀가 의외로 I like 불고기를 외치며 백반집을 골랐다. 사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프로이기 때문에 신경을 안 쓸 때도 있지만 연애 초보나 평범남 분들은 첫 데이트에 이런 백반집은 비추천하긴 합니다. 재미있었던 점은 백반집에 가는 길에 정말 지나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다. 뭔가 나를 백인 오피 실장으로 보는 것 같기도 했다. 우리는 백반집에 도착해서 음식을 주문했다. 소피는 젓가락질을 할 줄 몰라서 포크를 달라고 했다. 그렇게 늦게까지 하는 백반집에서 맛있게 밥을 먹고 소피를 데려다 주었고, 소피는 집에 들어가기 직전에 나에게 기습 입맞춤을 해주었다. 이후 나는 데이트를 하며 카톡으로 서로 공유했던 사진들을 둘러보며 그녀와 카톡을 나누다 꿀잠을 잤다. 제가 저희 네이버 카페에 소피에게 문제가 없는 선에서 저희가 데이트했던 사진이나 소피와 나눴던 카톡들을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거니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좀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평범남 혹은 연애 초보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이야기인데요. 자, 일단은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외국 여자가 과연 답일까? 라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 제가 상담을 해보면 우리 한국 남자분들이 한국 여자 싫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한국 여자라고 해서 다 그런 것도 아니고 외국 여자라고 해서 다를 건 크게 없습니다. 나와 소중하고 아름다운 시간을 보냈던 외국 여자, 정말 순수하게 나만 봤던 외국 여자도 언제나 변할 수 있다는 점을 우리 한국 남자들이 받아들여야 하고, 그 외에도 외국 여자에게도 문제가 있고 오히려 한국 여자에게 느끼지 못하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저 우리 남자들은 사내로서 멋짐을 키우고 꾸준히 계속 발전을 해야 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이성관계에서의 멋짐과 발전이라 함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직업적 능력을 키우는 등의 다른 것들도 있지만 참가권 확보, 인연 창출, 커뮤니케이션 실력 증가가 기본이자 핵심입니다. 제가 십 년 정도 일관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이 기본이자 핵심을 대략 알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완벽에 가깝게 이해하고 이행해야 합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에게 여자가 안 생기거나 형편없는 여자만 가끔 엮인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잘못 잡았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혼자 하기가 어려우면 배워서라도 벼락치기를 해서라도 바뀌어야 합니다. 이것을 알고만 있는 것과 꾸준히 실행하는 사람들의 이성관계적 결과 차이는 매우 큽니다. 아울러 특히 평범남 혹은 연애 초보자들의 경우 한국 여자, 외국 여자 제약을 두지 않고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자를 혐오하지 말고 그렇다고 호구처럼 너무 퍼다주지도 말고 합리적으로 대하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많은 남자분들이 순수한 여자는 순수하고 순결한 남자를 더 좋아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제가 앞서 강조한 기본 핵심이 안 되어 있으면서 순수하고 순결한 남자를 좋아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저 같은 배드보이 라이프 스타일을 이행하는 남자들이 순수한 여자, 괜찮은 여자들을 훨씬 더 많이 만납니다.
저나 코치들, 제 클라이언트들이 아주 자극적인 여자들을 만남과 동시에 순수하고 순결한 여자를 끝없이 만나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과거 오래 사랑했던 여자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고 했던 초보 호구남이었던 제가 이성관계 분야에 보다 깊은 관심을 가지게 된 이후에 꽤나 시간이 흘렀고 이제는 어느덧 꿈속에서나 볼 법하던 외국 여자와의 경험도 늘어나고 있네요. 진짜 남자, 배드보이 라이프스타일을 누리는 남성들을 더욱더 만들어내기 위해서 더더욱 노력하겠습니다.